요즘 들어 자꾸 간지러워서 힘들어요.
혹시 요즘 몸 어딘가가 가렵지 않으신가요? 특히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원인 모를 가려움으로 밤잠을 설치고 계신 건 아닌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첫째, 어느 부위가 가려운지 정확히 파악하세요. 둘째, 삼 주 이상 지속되는지 확인하세요. 셋째, 다른 동반 증상은 없는지 세심하게 관찰하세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저는 삼십 년간 만성질환과 조기 진단 분야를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그동안 정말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정확히 읽는 방법을 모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신호를 놓쳐서 큰 병으로 키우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오십팔 세 한미숙님의 경우를 보시죠. 그분은 손바닥이 가렵기 시작한 첫날부터 증상을 꼼꼼하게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터 가려웠는지, 하루 중 언제 가장 심한지, 식사 후에 더 심해지는지, 다른 증상은 없는지를 매일 메모하셨어요. 삼 주가 지나도 증상이 전혀 나아지지 않자 바로 병원을 찾으셨고 덕분에 초기 단계에서 간담도 질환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한미숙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이 알려주신 대로 증상을 기록하고 관찰했더니 제 몸의 변화를 정확히 알 수 있었어요. 덕분에 큰 병을 막을 수 있었고 지금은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무심코 넘기고 있는 그 가려움증이 사실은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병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십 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 중 하나는 단순한 가려움증으로 시작된 증상을 방치하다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른 분들을 만났을 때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가려움증이 정말 위험한 신호인지, 정확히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까지 모든 것을 빠짐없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명확한 행동 지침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막연한 걱정과 불안이 아니라 과학적이고 구체적인 해결책을 손에 쥐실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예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여러분을 놀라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의학적으로 검증된 내용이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그렇다면 가려움증이 정말 그렇게 위험한 신호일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실 겁니다. 그냥 피부가 건조해서 생기는 거 아니냐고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제가 만난 육십이 세 윤성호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윤성호님은 평소 건강에 자신이 있으셨던 분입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한 시간씩 운동도 하시고 식단 관리도 철저하게 하셨어요. 담배도 안 피우시고 술도 거의 안 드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손바닥과 발바닥이 가렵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어요. 요즘 날씨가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핸드크림이나 발크림을 좀 더 바르면 되겠지 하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가려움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특히 밤에 누우면 더 심해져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습니다. 한밤중에 가려워서 깨면 계속 긁게 되고, 긁다 보면 피부가 벗겨지고, 따가워서 또 잠을 이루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됐습니다. 몇 주가 지나도 전혀 나아지지 않자 윤성호님은 약국에서 가려움증 연고를 사다 바르셨어요. 하지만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제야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셨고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기능 수치가 정상 범위를 크게 벗어나 있었고 담도의 이상 소견이 발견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조금만 더 늦게 오셨으면 치료가 훨씬 어려웠을 겁니다. 지금이라도 발견한 게 정말 다행입니다. 윤성호님은 이렇게 회상하셨습니다. 그냥 손발이 가려운 것뿐인데 이게 간이나 담도 문제와 관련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만약 계속 그냥 크림만 바르고 넘어갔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제는 작은 증상도 절대 무시하지 않고 꼭 기록하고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 같지 않으시죠? 바로 지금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건강하다고 자신했던 분도 갑자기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예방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위험한 가려움증을 정확히 구별하는 방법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려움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중요한 신체의 신호체계입니다. 단순히 피부 표면이 건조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알려주는 일종의 신경계 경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원인을 도저히 알 수 없는 만성적인 가려움증은 간과 담도, 그리고 혈액과 관련된 질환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천십구 년 영국의 한 의학학회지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 결과를 보면 원인 불명의 만성 가려움증을 가진 환자들에게서 특정 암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높게 나타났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숫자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부위의 가려움증이 특히 위험한 신호일까요? 여러분이 가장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할 부위는 바로 손바닥과 발바닥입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이 동시에 가려운 증상은 의학적으로 매우 중요하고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담즙 정체라고 하는 위험한 상황에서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입니다. 담즙 정체란 무엇일까요? 우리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제대로 흘러나가지 못하고 몸 안에 계속 쌓이는 상황을 말합니다. 이때 담즙산이라는 물질이 혈액 속에 과도하게 축적되면서 온몸의 신경 말단을 자극해 극심한 가려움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특히 손바닥과 발바닥은 우리 몸에서 신경 분포가 가장 밀집되어 있는 부위입니다. 일 제곱센티미터당 수천 개의 신경 말단이 분포되어 있어서 매우 예민한 감각을 느낄 수 있죠. 그래서 담즙산의 자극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겁니다. 간이나 담도에 문제가 생기면 다른 어떤 부위보다도 먼저 이 두 곳에서 가려움증이 시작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육십오 세 박준영님의 사례를 자세히 보시죠. 박준영님은 손바닥이 가렵기 시작한 지 일주일쯤 지났을 때 발바닥도 함께 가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피부과를 찾아가셨는데 피부 자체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피부과 선생님께서 혹시 다른 증상은 없으신지 물어보셨고 그제야 박준영님은 최근에 소변 색깔이 조금 진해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피부과 선생님은 즉시 내과 진료를 권유하셨고 더 자세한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혈액검사 결과 간 효소 수치가 정상보다 세 배 이상 높게 나왔고 복부 초음파에서 담도의 이상 소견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적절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음, 박준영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그냥 가려움증이라고만 생각하고 피부과 치료만 계속 받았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피부과 선생님께서 다른 증상까지 꼼꼼하게 물어봐 주신 덕분에 조기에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손발 가려움증과 함께 나타날 수 있는 다른 경고 증상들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첫째는 우측 갈비뼈 바로 아래쪽에 둔한 통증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 부위는 바로 간이 위치한 곳이기 때문에 간에 문제가 생기면 이곳에 통증이나 불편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소변 색깔이 평소보다 훨씬 진하고 탁해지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소변은 맑고 연한 노란색을 띠는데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면 소변으로 빌리루빈이라는 물질이 과도하게 배출되면서 소변 색깔이 진한 갈색이나 콜라색처럼 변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눈의 흰자위가 조금씩 노랗게 변하는 황달 증상입니다. 이것은 혈액 속에 빌리루빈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나타나는 증상으로 간이나 담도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거울을 보면서 눈의 흰자위를 주의 깊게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넷째는 원인을 알 수 없는 만성적인 피로감입니다. 충분히 쉬어도 계속 피곤하고 기력이 없으며 일상생활을 하는 것조차 힘들어진다면 이것도 간 기능 이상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간 기능이 떨어지면 전신적인 피로감이 나타납니다. 다섯째는 식욕부진과 체중 감소입니다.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식욕이 떨어지고 체중이 계속 줄어든다면 이것도 주의해야 할 신호입니다. 만약 이런 증상들이 가려움증과 함께 나타난다면 절대 미루지 마시고 반드시 간 기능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혈액 검사를 통한 간 효소 수치 확인과 복부 초음파 검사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간 효소 수치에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에이엘피, 지지티 등이 있으며 이 수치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간의 상태를 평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정확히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의학계에서는 삼백삼십삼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같은 부위의 가려움증이 삼 주 이상 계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정밀한 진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 주라는 시간은 단순한 피부 트러블이나 일시적인 알레르기 반응이 자연스럽게 회복될 수 있는 충분한 기간입니다. 우리 피부의 재생주기가 대략 이십팔 일 정도이기 때문에 삼 주 정도면 대부분의 피부 문제는 스스로 회복됩니다. 하지만 삼 주를 넘어서도 가려움증이 전혀 나아지지 않고 계속된다면, 특히 앞서 말씀드린 손바닥과 발바닥에 해당된다면 즉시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니라 내부 장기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검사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받아야 할까요? 기본적으로는 혈액검사, 소변검사, 그리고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액검사를 통해서는 간 기능 수치, 신장 기능 수치, 그리고 혈액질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 기능 검사에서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같은 간 효소 수치뿐만 아니라 빌리루빈, 알부민, 프로트롬빈 시간 등도 함께 확인합니다. 신장 기능 검사에서는 크레아티닌, 요소질소, 사구체 여과율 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혈액질환 검사에서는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수치와 함께 혈액 도말 검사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소변 검사를 통해서는 신장의 여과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와 단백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복부 초음파를 통해서는 간, 담낭, 담도, 신장의 구조적인 이상이나 종양 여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는 비침습적이고 안전한 검사 방법이면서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바로 가려움 일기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언제부터 가려움증이 시작되었는지, 하루 중 어느 시간대에 가장 심한지, 어떤 활동을 할 때 더 악화되는지, 특정 음식을 먹은 후에 심해지는지 등을 매일 자세히 기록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오월 삼일 저녁 여덟 시, 손바닥 가려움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로 심함. 저녁으로 삼겹살을 먹은 후 두 시간 뒤, 긁지 않고 찬물로 씻음. 삼십 분 후 오 점 정도로 조금 완화됨. 밤 열한 시에 다시 심해져서 잠들기 어려웠음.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적어두시는 겁니다. 이런 꼼꼼한 기록은 의사가 정확한 진단을 내리는데 정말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또한 증상의 패턴을 파악하여 조기 진단에도 큰 도움이 되죠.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가려움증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형태의 가려움증이라면 더욱더 주의 깊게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은 정말 놀라운 시스템입니다. 아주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귀 기울여 들으시기 바랍니다. 앞서 위험한 가려움증이 나타나는 부위와 그 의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이런 가려움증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조기에 발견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려움증 발생 후 시간의 중요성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의학 연구들을 보면 가려움증이 시작된 후 삼 개월을 넘기게 되면 원인이 되는 질환이 되돌리기 어려운 단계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간이나 신장 관련 질환의 경우 초기에는 생활습관 개선과 약물 치료로 충분히 회복 가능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장기 손상이 비가역적으로 진행됩니다. 한번 손상된 간세포나 신장 조직은 다시 재생되기 어렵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따라서 조기 검사와 빠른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족력이나 과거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은 더욱더 빨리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중에 간질환, 신장질환, 당뇨병 병력이 있는 분들이나 과거에 수혈을 받았거나 문신을 한 경험이 있는 분들, 또는 위생 상태가 좋지 않은 환경에 노출된 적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 보균자이신 분들도 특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정기적인 검진이 필수이며 가려움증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예방과 관리 방법에 대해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에 최소한 물 이 리터 이상을 마셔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물을 마실 때는 한꺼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한 시간에 한 컵씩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면 밤사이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신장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데 충분한 수분 섭취는 매우 중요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끈적하게 진해지고 신장에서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기 어려워집니다. 또한 간에서 담즙을 만들고 배출하는 과정에도 충분한 수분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매일 아침 십 분간의 맨발 걷기입니다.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밀접하게 연결된 반사점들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것을 경혈이라고 부르는데 이 점들을 자극하면 해당 장기의 기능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맨발로 땅을 밟고 걷기를 통해 이런 반사점들을 자연스럽게 자극하면 해당 장기들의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 부분은 신장과 직접 연결되어 있고 발가락 쪽 부분은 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매일 규칙적인 발바닥 자극을 통해 이런 주요 장기들의 기능을 자연스럽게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잔디밭이나 흙길에서 맨발로 걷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연의 흙이나 풀과 직접 접촉하면서 걷는 것을 어싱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몸 안의 염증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밤 열한 시 전에 꼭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우리 간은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해독작용을 합니다. 이 골든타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면 간의 해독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고 결국 독소가 몸에 축적되어 각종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약 오백 가지 이상의 기능을 담당하는 매우 중요한 장기입니다. 해독작용뿐만 아니라 단백질 합성, 호르몬 조절, 면역 기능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런 간이 제대로 기능하려면 충분한 휴식이 꼭 필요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적절히 조절하는 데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모든 장기 기능의 전반적인 저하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네 번째는 술, 매운 음식, 인스턴트 식품을 최대한 멀리하는 것입니다. 알코올은 간에 직접적인 손상을 주는 가장 큰 적이며 매운 음식은 혈관을 확장시켜 가려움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물질은 간세포를 직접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장기적으로 음주를 계속하면 지방간, 알코올성 간염, 간경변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스턴트 식품에 포함된 각종 화학 첨가물들은 간과 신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특히 나트륨이 과도하게 포함된 음식들은 신장에 무리를 주고 혈압을 상승시켜 전체적인 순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라면, 햄버거, 피자, 치킨 같은 음식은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과 녹황색 채소 위주의 항염 식단입니다.
만성적인 염증은 모든 질병의 근본 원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염 효과가 뛰어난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추고 장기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연어, 고등어, 참치, 꽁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크게 개선합니다. 오메가삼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라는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들은 우리 몸에서 항염증 물질로 작용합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당근과 같은 진한 녹색과 주황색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효과적으로 예방합니다. 이런 채소들에는 비타민 A, C, E와 각종 파이토케미컬이 들어있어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돕습니다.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를 적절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면역 기능이 급격히 저하되고 전신 염증이 증가합니다. 명상이나 깊은 복식 호흡, 요가, 태극권과 같은 이완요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하며 마음을 편안하게 진정시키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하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이제 가려움증이 실제로 발생했을 때 어떻게 즉시 대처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긁지 않는 것입니다. 긁으면 그 순간은 시원할 수 있지만 피부 손상을 일으키고 이 차 세균 감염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또한 긁는 행위 자체가 더 많은 가려움을 유발하는 악순환의 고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피부를 긁으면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더 많이 분비되고 이것이 다시 가려움을 유발하는 것이죠. 대신 차가운 수건으로 부드럽게 찜질을 하거나 가려운 부위를 손바닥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리는 방법을 사용하세요. 얼음을 비닐봉지에 넣고 수건으로 감싸서 가려운 부위에 대면 신경이 일시적으로 마비되어 가려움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하면 신경을 일시적으로 진정시키고 가려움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가려움증 일기 작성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언제부터 정확히 가려움증이 시작되었는지, 하루 중 어느 시간대에 가장 심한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악화되는지, 어떤 활동을 할 때 더 심해지는지, 날씨와는 관련이 있는지, 스트레스를 받은 날에 더 심한지 등을 날짜별로 자세히 기록해 두세요. 이런 꼼꼼한 기록은 의사가 진단을 내릴 때 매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또한 여러분 스스로도 어떤 요인들이 가려움증을 악화시키는지 명확히 파악할 수 있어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패턴을 파악하면 그 요인을 미리 피할 수 있으니까요. 검사 결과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더라도 절대 절망하지 마세요. 조기에 발견된 대부분의 질환들은 적절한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간 기능 이상이 발견되었다면 완전한 금주가 가장 우선이고 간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골고루 섭취하며 정기적인 추적 관찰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신장 기능 이상이 발견되었다면 단백질 섭취량을 적절히 조절하고 혈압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혈액질환이 의심된다면 혈액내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맞춤 치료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대부분의 질환들이 충분히 관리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의료진을 믿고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가려움증은 단순한 피부 건조나 알레르기로 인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손바닥과 발바닥에 해당되고 삼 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의심하고 즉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의심하고 확인하는 것과 무작정 걱정만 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합리적인 의심을 바탕으로 적절한 검사를 받고 그 결과에 따라 차근차근 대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자세입니다. 불안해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검사를 받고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한 태도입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단순한 가려움증으로 시작해서 간부전, 신부전, 담도암, 심지어 생명을 위협하는 중대한 질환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간경변증으로 진행하면 복수가 차고 정맥류가 생기며 의식장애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신부전이 진행되면 투석을 받아야 하고 심한 경우 신장 이식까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조기에 발견하여 완치가 가능하고 건강한 일상으로 완전히 돌아올 수 있습니다. 초기 단계의 지방간은 식이 조절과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초기 담도 질환도 적절한 치료로 정상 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선택하신다면 바로 가려움 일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수첩이나 휴대폰 메모장에 가려움증의 위치, 시간, 강도를 매일 기록해보세요. 가려움의 정도를 십 점 만점으로 점수를 매기고 그날의 식사 내용, 활동 내용, 스트레스 수준도 함께 적어두세요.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스스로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의사는 진단과 치료를 도와줄 수 있지만 결국 건강을 지키는 주체는 여러분 자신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항상 관심을 가지고 세심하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미리 예방하고 이상 증상이 있을 때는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최고의 건강관리 방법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건강한 식단, 스트레스 관리 이 다섯 가지만 잘 지켜도 대부분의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중요한 건강 신호인 소변 색깔 변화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소변 색깔만 봐도 우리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소변 색깔이 말해주는 건강 신호, 어떤 색깔일 때 위험한지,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해주세요.
여러분께서 오늘 배우신 내용을 절대 잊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꼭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관심과 정보 공유가 큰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부모님이나 조부모님께 오늘 내용을 꼭 알려드리세요. 가려움증을 무시하지 마시고 의심되면 매일 기록하시고 삼 주 이상 지속되면 혈액검사, 소변검사, 복부 초음파로 조기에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검사 비용이 아깝다고 미루지 마세요. 조기 발견이 가장 큰 절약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희망하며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의 진짜 주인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하나에 더욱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는 세심함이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교육적 목적으로 제공되는 정보입니다. 개인의 증상이나 건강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정보 제공용이며 의학적 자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오늘 이 순간부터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는지, 어떤 부분이 가장 유익했는지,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는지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